우리 조상이 세운 최초의 국가 고조선이 중국 한나라의 침입으로 멸망하고 한반도에는 여러 나라들이 등장합니다. 그중 하나인 동부의 금와왕이 우발수라는 강가를 지나가다 하백의 딸 유화를 만났습니다. 당시 임신 중이던 유화를 금와왕은 자신의 궁궐로 데려왔습니다. 얼마 뒤 유화는 출산하였는데 사람이 아닌 알을 낳습니다. 놀란 왕이 알을 버렸으나 짐승들도 피하고 돌로도 깨지지 않아 유화에게 알을 돌려주었습니다. 유화가 알을 천으로 싸서 따뜻한 곳에 두었더니 껍데기를 깨고 어린아이가 나왔습니다. 아이는 활을 잘 쏘아 주몽이라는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주몽은 부여말로 활을 잘 쏘는 사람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금와왕의 아들들은 재주 많은 주몽을 질투하고 미워하였습니다. 금와왕의 아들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는 것을 안 주몽은 자신을 따르는 이들을 이끌고 도망갔습니다. 강가에 이르러 추격하는 병사들에게 잡힐 뻔한 순간 물고기와 자라가 다리를 놓아줘 주몽은 무사히 강을 건널 수 있었습니다. 주몽은 졸본이라는 곳에 도착하여 나라를 세웠습니다. 나라의 이름은 고구려라고 했습니다. 주몽의 도움을 준 물고기와 자라는 정착하려고 했던 지역의 토착민을 뜻할 가능성이 큽니다. 고구려 건국설화는 부여에서 내려온 집단과 기존 토착 세력이 만나 새로운 국가를 형성하는 과정을 잘 보여줍니다. 백제는 고구려의 왕자였던 온조가 남쪽으로 내려와 한강 지역에 세운 나라입니다. 고구려의 왕자였던 비류와 온조는 열 명의 신하와 백성들을 데리고 남쪽으로 떠났습니다. 비류는 현재 인천인 미추홀의 도읍을 정하자고 하였고, 온조는 한강 유역의 도읍을 정하고자 하였습니다. 미추는 물이 짜고 땅이 습해 사람 살만한 곳이 못되었으므로 비류의 무리는 곧 온조의 무리에 합류합니다. 열 명의 신하의 보필을 받아 십제라고 정한 나라 이름은 후에 백성이 즐겨 따른다는 이름의 백제로 고쳐 불립니다. 한편 현재 경주시의 나정이라는 한 우물가에서 당시 지역의 여섯 명의 촌장들은 흰말이 무릎을 꿇고 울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상해서 가까이 가보니 커다란 알이 있었고 알에서 어린아이가 나왔습니다. 아이의 탄생을 신기하게 여긴 촌장들은 아이가 태어난 알이 둥근 박처럼 생겼다고 하여 성을 박, 세상을 밝게 한다는 뜻의 혁거세라는 이름을 붙이고 왕으로 받들었습니다. 박혁거세는 지금의 경주 지역을 중심으로 신라를 세웠습니다.